안녕하세요, 펄리나입니다. 자, 바 잡는 법부터 그랑 battement까지 완강하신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발레바가 다 끝난 이후에 바를 잡고 하는 스트레칭인 림바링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센터하기 전에 하면 좋을 스트레칭 동작까지 알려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 설명하고 유의사항 같이 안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초보자분들은 바의 가장 낮은 위치에 발을 in이 아니라 turnout해서 이렇게 서주세요. 자, 밑에 다리도 in이 아니라 turnout입니다. 할 수 있는 turnout 최대치로 해주세요. 그 다음에 골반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골반을 앞쪽을 볼 수 있도록 가져와 주세요. 네, 그리고 발부터 골반까지, 발끝, 무릎, 골반까지 힘 주시고 엉덩이에도 힘 주셔야 됩니다. 엉덩이 풀어지고 있으면 골반이 틀어질 거예요. 엉덩이에까지 힘 주시고 골반을 정면을 봐주신 상태에서 알라스콩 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plié 두 번 갈 건데요. 골반 말리면 안 됩니다. 자, 무릎이 옆으로, 골반, 무릎, 발목이 turnout 되면서 옆으로 열어주면서 골반이 말리지 않아요. 자, 그대로 plié 부드럽게 두 개. 그 다음에 en avant, en haut까지 하고, 자, 허리가 펴지는 선상까지만 내려가 주세요. 네, 허리가 구부러지면 여기서 버텨주셔도 돼요. 허리가 펴지는 선상까지, 허리가 구부정하게 되는 게 아니라 뒤쪽 허리가 일자로 펴질 수 있는 선상까지만 내려가 주세요. 자, 뒤쪽 햄스트링이 엄청 당기겠죠? 네, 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기억하면서 쭉쭉쭉 늘려줍니다. 그 다음에 바를 잡고 조금 더, 자, 이때 엉덩이가 구부정한 게 아니라 엉덩이가 약간 오리궁뎅이 되는 느낌이 들면서 햄스트링의 자극이 더 올 수 있도록 쭉쭉쭉. 네, 자극 부위가 이쪽입니다. 햄스트링 부위예요. 쭉쭉쭉 늘려주세요. 자, 이때 허리가 반드시 굽어지지 않도록, 허리가 굽지 않고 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올라와서, 자, 이 앞쪽 다리를 사선으로 당깁니다. 그러면 다리가 좀 벌어지죠? 그 상태에서 오른쪽을 바를 잡고 반대쪽 밑에 있는 다리도 turnout해서 돌려요. 그럼 골반이 이상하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이 사선 위치. 내가 이제 사선을 바라봐요. 그럼 골반이 사선을 정면으로 바라봐야 되겠죠? 자, 사선에서 정면을 바라보는 골반 각도를 맞추고 얹어진 다리를 turnout을 하면 올라갔던 골반이 내려가지면서 turnout이 되면서 내전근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어요. 내전근이 늘어나는 느낌이 안 들고 골반이 너무 아프다. 그러면 이 다리를 조금 더 앞으로 당겨 보세요. 그리고 그러면 종아리 쪽이 닿아요. 그럼 조금 뒤쪽으로 가세요. 자, 위치는 본인의 몸에 맞게 조정하시면 됩니다. 자, turnout 한 상태에서 알라스콩. 자, 오른쪽은 바를 잡아주세요. 바가 너무 멀면 당겨서 위치를 당겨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본인에게 편한 위치를 찾으셔야 돼요. 네. 자, plié 마찬가지로 두 개 갈 건데 발부터 골반까지 turnout 하면서 열어주시는 거예요. plié를 닫히면 안 됩니다. 열어주시면서 plié 두 개. 그 다음에 손끝 보면서 우리 깜블레 가듯이 밑으로 내려가 줍니다. 이때도 옆구리가 늘어나고 내전근이 늘어나는 느낌이지 다른 쪽에 자극이 오면 아, 내가 자세가 조금 바르지 않구나 하면서 위치를 조정해 가시면서 자극 부위를 정확하게 느껴주시려고 노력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스트레칭하고 조금 더 스트레칭 했다가 천장 바라보면서 이 팔꿈치를 더 열어줘요. 팔꿈치를 열면서 완전히 옆구리 쭉 더 스트레칭 해줍니다. 그 다음에 올라오시고요. 자, 뒤에는 왕초보 분들은 아직 안 가르쳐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허리 다칠 수 있어요. 자, 뒤에는 바 중간 지점에 발가락을 대세요. 발가락을 대셔서 발등. 자, 여기서 발등하면 아파요. 발가락 지점에 이렇게 거꾸로 두시고 콩콩콩 뛰셔서 바 쪽으로 가져와 주세요. 자, 이때 무릎이 벌어지면 안 되고 무릎을 모은 상태에서 발끝 포인을 하면 좀 덜 아파요. 위치가 너무 아프면 조정해 가면서 내가 안 아픈 위치를 찾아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바 쪽으로 기울이면서, 네, 바 쪽으로 기울이면서 장요근과 앞에 대퇴직근 스트레칭 해줍니다. 이때 무릎이 이렇게 벌어지면 안 되고 무릎 최대한 모아주려고 노력해주세요. 이렇게 16카운트 버티고 내려올게요. 자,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발부터 올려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plié 두 카운트 두 개 해주세요.
En avant 거쳐서 en haut, 호흡 위로 허리 펴고 내려갑니다. 허리 굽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발을 잡고 조금 더 강하게 햄스트링을 늘려봅니다. 발을 옆으로 사선 방향으로 골반 앞쪽 바라보고 골반 말리지 않게 plié 2개, allongé camblé로 내려갑니다. 천장 바라보고 조금 더 강하게 열어볼게요. Bounce 하면서 열어주세요. 자, 이제 뒤로 가겠습니다. 발바닥 두고 콩콩 뛰어서 바 쪽으로 몸 기울이며 장요근과 대퇴직근 늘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센터하기 전에 하면 좋을 스트레칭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 무릎이 너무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요가 블럭이나 수건 같은 것들을 까셔도 됩니다. 자, 일단은 90도, 90도 위치에서 시작해요. 90도, 90도 위치에서 바를 잡으면서, 네, 바 위치는 조정해 주시면 돼요. 바를 잡으면서 최대한 앞다리가 늘어날 수 있는 데까지 내려가 주세요. 쭉쭉쭉쭉. 네, 그러면서 자극 부위는 장요근이랑 햄스트링 내전근입니다. 쭉 스트레칭 해주시고 가져오셔서 앞다리 flex, 뒷다리는 90도예요. 앞으로 내려가면서 스트레칭. 자, 이때는 햄스트링 부위가 강하게 수축돼요. 자, 골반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게 똑바로 해서 flex해서 스트레칭. 그럼 엄청 당기죠. 자, 여기를 스트레칭을 해주셔야지 나중에 일자 스트레칭 할 때 일자 스트레칭을 잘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갈게요. 앞으로 쭉 갔다가 앞다리 밀면서 조금 더 스트레칭. 네, 이 상태에서 버텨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가볼게요. 자, 바 잡으시고 앞으로 쭉 스트레칭.
자, 뒷다리 in 안 되도록 이렇게 지켜주시고 장요근, 햄스트링 내전근 쭉 스트레칭. 그 다음에 flex에서 뒷다리 90도, 앞다리 flex 쭉쭉쭉 스트레칭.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앞으로 더 많이 짚어서 앞다리 내려가면서 쭉쭉쭉쭉 늘어날 수 있는 만큼만 스트레칭 10초 버텨주세요. 둘, 셋, 넷. 바가 있으니까 지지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 데까지만 버텨주세요. 그러고 올라오시고. 자, 그 다음에 옆 스트레칭, 골반을 앞을 봐주시고요. 자, 미음자보다 살짝 한 걸음 정도 더 나간 상태에서 허리를 잡으시고, 자, 무릎과 지금 발선상은 일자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골반을 앞을 보신 상태에서 쭉쭉 늘려주세요. 둘, 셋, 10개 해줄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내려갈 건데 바를 잡으셔도 되고 바닥 잡으셔도 되고 쉬우신 쪽으로 하시면 돼요. 자, 골반 세우면서 내려가요. 쭉쭉쭉쭉. 자, 어느 정도 내려가신 분은 바닥 잡고 더 내려가요. 네, 요거 10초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가볼게요. 골반 정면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내려가 봅시다. 자, 바 잡으셔도 되고 바닥 잡으셔도 되고. 자, 10초 늘릴게요. 하나, 둘, 셋. 발이 안 엎어지도록 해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라오세요. 자, 그 다음은 제가 정말 많이 말씀드렸던 비둘기 자세인데, 이 비둘기 자세가 안 되는 분들을 위해서 바를 잡고 할 수 있는 비둘기 자세를 알려드릴 거예요. 자, 너무 아프신 분들은 무릎에 요가 블럭이나 수건 같은 거 까시고요. 네, 앞다리를 in을 한 상태에서 앞으로 쭉 늘려주면서 내려가 보세요. 자, 바를 잡고 있으니까 괜찮아요. 쭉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쭉쭉쭉쭉쭉쭉쭉쭉 당기세요. 그렇죠. 자, 그 상태로 앞으로 해서 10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무릎 잡을 수 있으면 무릎 잡고 중심 잡으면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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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바 잡고 돌아오세요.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살짝 무릎이 발목 선상까지 나갔죠? 그 상태에서 무릎을 접어주세요. 무릎 접어서 많이 아프시죠? 당겨주세요. 둘, 이때 골반 많이 틀어지면 안 됩니다. 골반 정면 보고 셋. 그 다음에 엉덩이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엉덩이 내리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다리 엄청 당기죠? 이거를 해주셔야지 아라베스크도 그리고 앞뒤 스트레칭도 잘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림바링까지 배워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센터입니다. 자, 센터는 이제 바 없이 내가 오로지 혼자 중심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왕초보 분들이 하실 수 있는 적당한 난이도의 센터를 소개해 드릴 테니까 다음 강의에서도 저랑 같이 함께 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